대한항공이 국민의 공분을 산 마일리지 개편안에 대해 전면 수정에 들어갔습니다. 그동안 소비자들이 개악이라 꼬집었던 부분은 장거리 항공권 발권에 필요한 마일리지가 종전에 비해 크게 늘어난다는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대한항공이 전면 수정에서 공제율 범위에 손을 댈지가 관건입니다. 이십일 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대한항공은 오는 사월부터 적용키로 했던 마일리지 개편안 전면 수정에 들어갔습니다. 이는 지난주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대한항공을 작심하는 비판글을 올린 것에 따른 조치로 풀이됩니다. 대한항공이 당초 오는 사월 일일부터 적용키로 했던 마일리지 개편안의 골자는 거리별로 마일리지를 차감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개편안대로 적용이 된다면 가령 인천 뉴욕 편도 기준 이코노미 좌석 발권에 필요한 마일리지는 종전 삼만 오천 마일에서 사만 오천 마일로 일만 마일이 더 듭니다. 일 등석의 경우 기존 팔만 마일에서 십삼만 오천 마일로 오만 오천 마일이 더 차감됩니다. 대한항공 측은 인천 뉴욕과 동일한 아홉 개 구간 노선인 외항사 마일리지와 비교할 때 낮은 수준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뉴욕과 같이 아홉 개 구간에 포함된 인천 댈러스 노선에 대한 아메리칸 항공은 십이만 이천 마일에서 십삼만 팔천 마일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네이버 여행 커뮤니티에는 단계적으로 조금씩 퍼센테이지를 올려야지 한 번에 올리니 불만이 많다. 마일리지는 모으기 힘든데 쓰기는 더 어렵다는 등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대한항공이 조만간 수정안 개편안을 발표할 예정인데 소비자들의 의견과 눈높이에 맞춘 공제율이 포함되어 있을지 주목됩니다. 뉴스토마토 오세은입니다.